미국 입장에서 굉장히 애매한 게 이거예요. 만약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다 그럴 때 이걸 지켜줘야 되냐? 아니면 외면해야 되냐? 둘 다 굉장히 딜레마예요. TSMC가 우리의 실리콘 쉴드라고, 실리콘 방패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사실 이게 미국 주류 사회에서는 굉장히 불편하게 받아들였거든요. 그때 TSMC 애리조나 팹 때 착공식 때, 그런데 바이든 대통령이 거기서 기조연설하면서 어떻게 했는지 저는 되게 어떻게 보면 약간 섬뜩하게 봤는데 모리스 창 얼굴이 막 썩어버리더라고요. 거기서. 작년 초까지만 해도 그 삼성의 4나노, 5나노 수율이 35% 수준밖에 안 나와가지고 최우량 고객인 퀄컴의 물량을 뺏겼죠, TSMC로. 그래서 삼성이 그동안 어떻게 했겠어요? 야전 침대 갖다 놓고 또 엔지니어들 갈아 넣었겠죠. 그래서 최근에 수율을 많이 잡았어요. 그래서 이게 애플 담당자 입에서 나온 이야기거든요. 삼성 파운드리 수율이 TSMC 수준으로 올라온 것 같아 라는 이야기가 최근에 공개가 됐고, 그리고 삼성이 최근에 4나노 MPW라는 걸 시작을 했어요. 이게 MPW라는 게 뭐냐면 한 개의 웨이퍼에다가 여러 가지 칩을 시생산해 주는 거거든요. 요게 5나노 MPW 한 게 2019년인데 요게 거의 4년 만에 한 거예요. 그러면 4나노 MPW를 열어줬다라는 건요, 삼성 수율이 많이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율이 안 올랐는데 시제품 생산해 줄 이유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이런 간접적인 어떤 이제 증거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향후에는 4나노 쪽도 차량용 AP 쪽에 이제 4나노 고객을 받겠다, 이런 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4나노, 5나노 수율은 되게 많이 올라온 것 같고, 이제 3나노가 이제 관건이죠. 3나노에서 이제 TSMC하고 삼성이 진짜 제대로 된 게임을 해야 되는데, 3나노를 먼저 한 거는 삼성이에요. 작년 6월부터 삼성이 이제 3나노 gate all around를 생산했는데, 근데 이게 또 제대로 된 생산이라고 볼 수 없는 게, 이게 모바일 AP나 뭐 프로세서 같은 것들을 생산했으면 되는데, 이게 비트코인 채굴용 칩이에요. 중국산. 그러니까 비트코인 채굴 칩은 구조가 굉장히 단순해요, 설계가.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생산했다고 볼 수 없는 거고, TSMC는 아직까지 3나노에서 좀 헤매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제 내년까지 지켜봐야지 3나노에서 어떻게 승부처가 나오는 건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삼성이 여기서 조금만 앞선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온다 그러면 삼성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들이 굉장히 호재일 수 있죠.
그럼 TSMC 그 상위 고객사들도 좀 많이 뺏어올 수 있는 건가요?
일단 애플은 못 올 것 같아요. 네, 애플은 일단 TSMC 붙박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거는 이제 뭐 진짜 뭐 나중에 기술 격차가 엄청나게 삼성이 추격해버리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는데, 당장 애플이 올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보고 있고, 대신에 이제 퀄컴이나 엔비디아나 뭐 AMD 같은 업체들은 충분히 삼성 쪽으로 양다리를 걸칠 수는 있다고 봐요. 그 물량만 해도 상당하거든요. 네, 그런 쪽에 기대를 하고 있죠. 애플 입장에서는 이제 삼성이 어떻게 보면 경쟁자잖아요. 경쟁 칩을 만들고 경쟁 세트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파운드리를 맡기면 자기들 설계 데이터를 많이 줘야 돼요. 이제 그게 좀 불편한 측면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삼성은 공식적으로 절대 우리는 이거를 설계 쪽 사업부에 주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걸 뭐 알 수가 없으니까, 네. 이제 애플의 의심은 충분히 뭐 납득은 가죠. 오히려 미국 입장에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줄어들려면 미국 내에서 TSMC하고 삼성 파운드리 팹이 본격적으로 돌아가야지 이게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굉장히 애매한 게 이거예요. 만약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다 그럴 때 이걸 지켜줘야 되냐? 아니면 외면해야 되냐? 둘 다 굉장히 딜레마예요. 지켜준다 그러면 정말 중국하고 전면전을 해야 될 가능성이 있는 거고, 만약에 외면한다 그러면 중국이 TSMC를 접수해 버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최대한 접수를 하거나 TSMC 만약에 팹을 망가뜨려 버린다 그러면 미국의 첨단 반도체가 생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굉장한 미국 입장에서 리스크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걱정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미국 내에다가 팹을 깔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대만의 차이잉원 총통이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 TSMC가 우리의 실리콘 쉴드라고, 실리콘 방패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사실 이게 미국 주류 사회에서는 굉장히 불편하게 받아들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독이 됐어요. 제가 봤을 때. 그게 맞는데, 실리콘 쉴드가 맞는데 이거를 공식화하는 거는 불필요한 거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어떻게 생각했어요? 저 실리콘 쉴드를 무력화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TSMC를 압박해서 미국 내 투자를 더 많이 하게 했잖아요. 원래 당초 규모보다 2배 이상 하기로 했잖아요. 원래 200억 달러 정도 투자하기로 했다가 나중에 400억 달러 투자하기로 했고, 그때 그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죠. 그때 TSMC 애리조나 팹 때 그 착공식 때 바이든 대통령도 왔었고, 지나 레이몬드 장관도 왔었고, 그리고 모리스 창 TSMC 창업자도 왔고, 애플 팀쿡 CEO 왔고, 엔비디아 젠슨 황 왔고, AMD 리사수 왔고요. 자, 이 사람들 정말 돈 주고 모아도 못 모아요. 그런데 바이든 대통령이 거기서 기조연설을 하면서 어떻게 했는지 저는 되게 어떻게 보면 약간 섬뜩하게 봤는데 어떻게 보면 재밌기도 했는데요. 바이든이 어떻게 했냐면, 여기는 최첨단 반도체를 만들 TSMC의 미국 공장이야. 여기서 손가락 세 개 딱 하면서요, 3나노 팹을 만들 거야 <laughs> 라고 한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조율이 안 되는 이야기였거든요. TSMC의 공식적인 입장은 N-1이라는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본사가 최첨단 공정이고 해외에 나가는 건 한 세대 뒤 제품이거든요. 근데 지금 3나노를 거기에 만들려면 최첨단 팹을 깔아야 되는 거거든요. 바이든이 여기서 손가락 세 개 그러면서 3나노 만들 거라 그러니까 모리스 창 얼굴이 막 썩어버리더라고요, 거기서. <laughs> 그래서 그게 아마 차이잉원 총통의 실리콘 실드 그 발언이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어떡해요? 만들어내야 되나요?
가장 이상적인 거는요, TSMC가 본사에서 2나노를 성공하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애리조나 팹이 legacy fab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가능성이 낮죠. 네, 지금 2나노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아마 삼성도 처음에는 4나노, 5나노 팹을 테일러에다가 깔라고 하다가 지금 미국 정부가 엄청 압박하고 있을 거예요. 3나노 하라고. 네. 투자자들은 항상 급하죠. 네. 감산했다고 하는데 왜 감산 효과가 안 나타냐? 감산을 어떻게 하냐면 이제 감산할게요 그러면 웨이퍼 투입을 줄이겠죠. 이게 칩으로 나오는데 takt time이 3개월 걸려요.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는 4개월, 5개월이 걸려요. 그러면 2분기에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효과가 나타나려면 하반기가 돼야 되죠. <laughs> 그런데 투자자들은 왜 감산 효과가 안 나타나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시장은 현명하죠. 벌써 하반기 업황을 당겨버리기 때문에 하반기부터 이게 본격화 될 거라는 거예요. 반도체 설계 쪽에서 외계인이라고 불리는 분이 있어요. 짐 켈러라는 아저씨인데요. 이 사람이 지나가면 괴물 같은 반도체들이 탄생합니다. 애플의 A-Bionic 칩 있잖아요. 애플의 두뇌 칩 AP를 설계해 준 사람이 짐 켈러고요. 그리고 테슬라 FSD 칩 있잖아요. 그거 설계한 사람이 짐 켈러예요. 그리고 인텔의 사파이어 래피즈, 이거를 기반을 만들어 놓고 간 사람이 짐 켈러예요. 그리고 AMD가 망할 뻔했죠. 망할 뻔했는데 그때 살려놓은 사람이 지금 현재 CEO인 리사수 박사하고요, 짐 켈러예요. 짐 켈러가 그때 Zen 아키텍처라는 거를 AMD에서 개발했는데요. 지금 쓰는 우리 multi-core 있잖아요. 이게 Zen 아키텍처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multi-core의 아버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최근에 LG전자하고 AI 칩 협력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분이 만든 캐나다 칩 벤처 회사가 있거든요. 거기하고 LG전자하고 공동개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모바일 혁명 시대에서 LG가 가장 실기를 했던 부분이 반도체를 내재화하지 못했던 거거든요. 스마트폰에서 보면 삼성은 엑시노스라는 AP를 내재화를 했고, 그래서 구글 안드로이드하고 딱 붙어서 굉장히 빨리빨리 대응이 가능한데, LG는 퀄컴의 AP를 쓰니까 이 OS 업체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제품 초창기 때는 이 완성도가 굉장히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그때 기술 뒤처진 거를 만회를 못했던 건데, 이번 AI 시대, 모빌리티 시대에서는 좀 그런 것들을 이제는 실기를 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들이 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LG가 원래 반도체 되게 잘하던 회사였어요. 하이닉스가 원래 현대 반도체하고요, LG 반도체를 합한 거예요.
IMF 때 빅딜로 둘이 합친 거고요. 그때 현대반도체가 메모리가 주력이었고요. LG반도체는 시스템 반도체였어요. 그래서 지금 실제로 시스템 LSI 쪽에서 주력으로 쓰신 분들이 LG 출신들이 꽤 있어요. 그분들이 그때 당시 디지털 칩, 그러니까 TV용 디지털 칩 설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요. 그분들이 삼성으로 가서 LSI 세팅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원래 LG는 시스템 반도체 되게 잘하던 회사였어요.
성공 가능성 얼마나 보세요?
아무리 뭐 외계인 같은 짐 켈러 아저씨가 있다고 해도 결국 그게 얼마나 합이 잘 맞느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도 뭐 어쨌든 짐 켈러를 잡았다라는 건 굉장히 큰 호재고요. 사실 삼성이 제일 잡고 싶었을 거예요, 짐 켈러는. 그런데 어떻게 마음을 움직였는지 모르겠어요. 새로운 디바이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과거 모바일 혁명을 한번 복귀를 해보자고요. 피처폰이 스마트폰이 되면서 우리 휴대폰이 컴퓨터가 됐죠. 그러면 이게 피처폰하고 스마트폰의 차이가 뭐냐면 OS예요. Operating system이 있으면 컴퓨터고 없으면 피처폰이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자동차를 보자고요. 자동차에 OS가 있나요? 없죠. 그런데 OS가 들어가야지 컴퓨터가 될 거 아니에요? 근데 OS를 우리나라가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OS를 만드는 건 글로벌 빅 테크가 하는 거고 글로벌 스탠다드를 만드는 미국의 역할이죠. 그래서 OS를 하는 업체는 미국의 뭐 구글이 될 수도 있고 뭐 엔비디아가 될 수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 OS 업체하고 딱 붙어서 초창기에 자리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게 삼성이 갤럭시가 성공했던 부분이 그거거든요. 안드로이드하고 딱 붙어서 뭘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엑시노스가 있었기 때문에 딱 붙어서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품의 완성도가 초창기 굉장히 빠른 거죠. 그러면 똑같죠. 현대차 입장에서는 이게 피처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넘어가는 거고 기존의 깡통차에서 스마트카로 넘어가는 시점인데요. 그러면 OS를 할 수는 없죠. 그러면 적어도 AP는 직접 해야 돼요. 그러면 이 엑시노스 오토를 적용해서 마치 자기네들 칩인 것처럼 서로 협력이 가능하다 그러면 나쁠 게 없는 거죠. 그동안에는 굉장히 서로 이렇게 협력을 안 하려고 했는데 지금은 자칫하다가는 둘 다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손을 잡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OS하고 AP가 어느 정도의 이 그 기반이 마련되면 하드웨어 시스템 이거는 또 이제 쉽게 될 수가 있거든요. 네. 반도체 쪽은요, 많이 올라서 부담스럽긴 한데요. 주마가편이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달리는 말에 채찍질 하는 것처럼 단기적으로는 약간 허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계속 우상향하는 추세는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